여러분, 요즘 집에서 마사지건 많이 쓰시죠? 어깨나 종아리에 톡톡 두드리면 피로가 풀리고 시원한 느낌이 있어서 정말 많이들 사용합니다. 그런데 혹시 뒷목에도 쓰시나요? 사실 최근에 뒷목에 마사지건을 사용했다가 뇌졸중이 발생한 사례들이 보고됐습니다. 오늘은 왜 이런 위험이 생기는지 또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제 사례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사례는 칠십구 세 남성이 집에서 목 뒤에 휴대용 마사지기를 사용한 직후 왼쪽 팔에 힘이 빠지고 움직이지 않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급성 허혈성 뇌졸중 진단을 받았죠. 두 번째 사례는 사십삼 세 여성이 뒷목에 마사지건을 쓴 뒤 두통과 심한 어지럼증을 호소했습니다. 검사 결과 척추동맥 박리가 확인됐고 이로 인해 소뇌 경색이 생겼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심지어 이십 대 여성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반복적으로 뒷목을 마사지하다가 두통과 목통증이 시작됐고 결국 엠알아이에서 혈관 손상, 즉 동맥 박리가 발견됐습니다. 이렇게 보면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위험할 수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뒷목에는 뇌로 가는 경동맥과 척추동맥이 지나갑니다. 이 혈관들은 아주 중요한 길목인데요. 마사지건의 강한 진동과 압력이 이곳을 때리면 혈관 안쪽 벽이 미세하게 찢어질 수 있습니다. 그 틈에 혈전, 즉 피떡이 생기면 피가 흐르는 길이 막히고 결국 뇌로 가는 혈류가 차단돼 뇌졸중이 발생합니다. 쉽게 말해 수도관에 금이 가서 안쪽에 녹이나 조각이 떨어져 나와 물길을 막아버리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평소 혈관이 튼튼하지 않은 분들, 예를 들어 고혈압이나 당뇨, 동맥경화가 있는 분들은 특히 위험합니다. 전문가들은 이 위험성을 오래전부터 경고해왔습니다. 신경과 전문의 모랄레스 박사는 목에 마사지건을 쓰면 혈관 내벽이 약해져서 결국 경추동맥 박리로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나는 환자들에게 목 주변 자가치료는 절대 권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네브라스카 메디슨의 신경학자 역시 마사지건의 진동이 혈관을 손상시키면 작은 혈전이 뇌로 이동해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은 간단합니다. 목, 특히 앞쪽과 옆쪽, 그리고 머리 아래쪽은 절대 마사지건을 쓰면 안 된다. 그럼 마사지건은 어디에 써야 안전할까요? 어깨, 등, 허벅지, 종아리 같은 큰 근육에는 사용해도 좋습니다. 뒷목 근육은 짧게, 약한 강도로만 주의해서 사용합니다. 절대 금지하는 부분은 앞목, 목 옆, 머리 바로 아래입니다. 특히 혈관질환이나 고혈압, 당뇨가 있는 분들은 목 부위는 절대 피하시고 사용 전 의사 상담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 목이나 어깨 통증이 계속된다면 마사지건으로 푸는 게 아니라 병원에서 원인을 찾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냥 덮어두고 마사지만 하다가는 오히려 더 큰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까지 뒷목에 마사지건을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남겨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위에 마사지건 쓰시는 부모님이나 지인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마사지건을 뒷목에 사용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뇌졸중 위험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마사지건은 잘만 쓰면 정말 좋은 도구지만 잘못 쓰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마사지건은 큰 근육에만, 목은 절대 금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건강을 지키는 정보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보통 딸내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